네, 그거 입고 있어요.
자, 손맛입니다. 오늘은 차귀도 방어덕에 한번 내려왔, 내려봤습니다. 오랜만에 부속섬 출조를 했는데 차귀도로 와봤습니다. 오늘은 예보상으로 바람도 없고 되게 좋은 날씨인데 파도는 없는데 바람이 조금 불고 있습니다. 방어덕. 어, 여기 지금 여덟 명이 내렸습니다. 여덟 명. 그러니까 자리가 평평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채비는 일 호대에 어, 투제로찌, 투제로찌로 일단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투제로찌에 지금 뽕돌은 안 달았고, 음, 목줄 삼 미터, 목줄 한 삼 미터. 어, 축하합니다. 사이즈가 왜 이래? 아, 물이 좀 안으로 말려 들어오는구나. 계속 올라오는데 사이즈가 좀 작네요. 왜 나만 안 올라와? 뭔가 문제가 있는데? 지금 찌 뭐 쓰세요? 지투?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다시 올라와. 나는 왜 안 나와? 어, 사이즈 좋다. 뜰채 안 써요? 아, 나이스, 나이스. 축하합니다. 어, 삼 자 오바다, 삼 자 오바. 삼 자 오바야. 뱅이가 떴네. 너무 나오네. 나는 뭐 하는 거냐. 여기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왔어! 히트! 오, 힘 좋다! 아싸싸싸! 오! 아, 드디어 하나 올라오네. 역시, 역시. 아, 이거 삼자 되겠는데? 이 정도면 기준치. 아, 기준치입니다, 기준치. 기준치 넘어. 왔어, 왔어, 히트! 작다. 어, 좋아. 작다, 작아. 아씨. 작으면 안 되는데. 아, 작네, 작아. 에이구, 씨. 오케이, 가라. 아, 차가 물고 있는데. 입질이 약지? 왔어. 옳지, 중에. 아, 입질을 그냥 바늘 큰 거 썼다 그래서 그런가? 옳지, 옳지, 옳지. 자, 이십오. 아, 기준치입니다, 기준치. 사이즈 나쁘지 않고. 입질, 그렇지. 뭐야? 뱅에냐? 뱅에는 뜬 건데? 뱅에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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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번엔 좀 작습니다. 입질은 시원하네. 자, 방생, 으! 방생. 아, 가져갑니다. 오, 크다. 아따, 크다, 이번에. 옳지, 좋다. 안 크냐? 안 커? 아이씨, 작네. 아, 어디서 애뱅이들이 차고 붙어가지고, 씨. 사람 피곤하게 하네. 아, 이건 킵. 아, 얘 킵을 못하겠어. 이렇게 꼴로 뭐지? 어, 아이, 죽겠다, 씨발.
좀 싹 가져갔습니다. 근데 작다. 오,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오, 오, 씨, 안 올라온다. 와, 이번에 사이즈 된다. 우와, 사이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새끼야. 아야, 띄우지 못했어. 아, 왔어. 와, 좋아. 작다. 아차차. 그렇지, 그렇지. 오늘 아침부터 지금 몇 시지? 아, 지금 세 시 반. 세 시 반까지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 이제 포인트 설명을 좀 해드리면, 차귀도 방어덕이나 목여는 오전 오후 타임이 있습니다. 오전 오후. 오전은 두 시까지, 지금 여섯 시부터, 아, 일곱 시부터 두 시까지. 그리고 오후 타임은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렇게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방어덕. 한 오늘은 여덟 명이 최고 섰었는데, 여덟 명, 여덟 명까지 지금 들어온다고 합니다. 일행분들 좀 많이 있으면, 같은 일행분들 오면 낚시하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고. 음, 아이고, 아, 이제는 에뱅이밖에 없네. 에뱅이 하나 있습니다. 에뱅이. 사이즈 이십이 정도? 지금 채비는 제로 알파에 빅지 하나 달았어요. 빅지.
작다 작아. 아, 이렇게 쑥쑥 들어오면 안 되지. 좀 힘 좀 써라, 힘 좀 써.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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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야, 왔다. 아, 이거 뭐냐? 어, 따칠 거야? <laughs> 따치 아니 뱅에네. 이번에 먹자, 씨발. 아침에 못 먹은 거야, 씨. 뭐냐? 아, 따치네, 씨. 아, 진짜 좋다 말았네, 씨발. 뭐 어디 걸린 거냐, 이거? 아, 진짜. 아, 따치 갖다 줄까? 먹을 건가? 따치 훌치기. 이야, 꼬리에 정확히 걸려.